그냥 제 꼬마.
예.
아, 참. 와, 근데 이게 너무 컸어.
와, 대단합니다.
너무 생각보다 잘 돼가지고 조금 기분이 언짢습니다. 아, 이 제 완전 꼬마였는데 말이죠. 이 툭툭 치는 재미가 있었는데 아, 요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예.
잘 되고 매불쇼의 발길을 끊었던 <laughs> 헬마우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와. 잘 됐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사장 남천동의 헬마우스입니다.
와.
아.
아, 근데 얘네가 잘 된 게 나덕이거든. 야, 매불쇼에서 그 유시민 작가가
어, 맞아.
어, 그렇죠.
한번 펌프질 세게 해줬거든. 근데 얘는 진짜 문제가 네.
맞네.
많은 게 유시민만 고맙대.
<laughs>
야, 그거 녹화 방송 내가 그거 안 잘라냈잖아.
아, 근데 그거는 그 맞는 역할이 있네.
어.
형, 제가 그 옛날에 형 그 접대 축구하던 헬마가 아닙니다. 아, 요새 보니까
접대 축구.
어.
아, 금요일이 이게 지금 라인업이 좀 문제가 있어요.
아, 그런가요?
제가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네.
예.
금요일이 너무 이- 종편맨들이 너무 지금 침투해 들어와가지고 유튜브 물을 흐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 헬마가 필요했어요.
아, 아니, 이건 근본이 없어요, 이거.
아, 요건 적절한 지적이에요. 아, 적절한 지적입니다. 예.
제가 정영진 씨 있을 때부터 여기 왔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유튜브의 문법과 이 종편의 문법은 다르다.
다르다. 예.
아니, 강성필 씨 지금 이제 얼굴로 자꾸 민다고 하는데 저는 고무장갑 끼고 여장도 했습니다.
예.
아니, 필요하면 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